자, 역함수의 성질 한번 볼게요. 어, 되게 상식적인 이야기들을 할 건데 그거에 대한 뭐 용어나 아니면 어떻게 사용하는지 관련해서 몇 가지만 알면 되니까 빨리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함수의 성질인데요. 자, 일단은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다 쳐보자. 자, x란 집합이 있고 y란 어떤 공역 집합이 있어서 내가 이쪽 집합에서 이쪽 집합으로 대응되는 대응관계, 이거를 함수 f라고 두시면 여러분 누가 봐도 역함수는 뭔 거야? 역함수는 반대로 가는 게 역함수라 했죠? 그래서 얘가 역함수인 거야. 그럼 이제 첫 번째 나오는 성질은 뭐냐면 결국 이런 말이지. 내가 f 역함수 역함수, 즉 다시 말하면 빨간 색깔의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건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당연히 뭐야? f죠. 그래서 역함수의 역함수를 취하면 뭐가 된다? 자기 자신이 된다 라고 하나 알고 계시면 됩니다. 마치 어, 넘기고 넘기면 뭐가 되겠냐 이렇게 바라보셔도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f 역함수랑 f랑 합성하면 어떻게 된다? 얘가 x가 뭔가 둘이 역함수랑 만나면 서로 사라지면서 자기 자신이 나온다. 이런 이미지로 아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이야기 한번 해보면 두 번째 성질입니다. 자, 내가 어떤 x라는 원소가 있는데 얘가 f를 타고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에프엑스라는 것에 대응관계가 이렇게 생기겠지. 둘이 서로 이렇게 이어지는 거야. 짝, 짝이 지어질 건데 문제는 뭐야? 내가 반대로 얘를 다시 이 결과물을 다시 역함수를 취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죠. 그래서 뭐다? 아, 내가 원래 어떤 x가 있었는데 f를 태워보내고 역함수 다시 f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자기 자신이 된다는 거. 일단 이건 어, 여러분들이 화살표만 왔다 갔다 하면 당연한 이야기거든. 근데 이 당연한 이야기를 어떻게 쓸 줄 알아야 돼. 자, 우리가 쉽게 표현하면 이거야. 자, 다시 내가 어떤 함수랑 역함수를 서로 합성을 하면 뭐가 된대? 아, 얘가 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되니까 자기 자신가 안 간 거랑 똑같다 그랬죠. 그래서 첫 번째 해석 방법은 뭐냐면, 자, 얘를 마치 역함수랑 원함수랑 만나면 서로 사라진다 라고 해석해 주는 게 일단 첫 번째 방식입니다. 알겠죠? 서로 사라지는 느낌. 두 번째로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자, 내가 만약에 어떤 g라는 함수랑 f라는 함수랑 합성을 했는데 뭐가 나온 거야? x가 나온 거야. 다시 아무런 변화 없이 넣은 거 그대로 나왔어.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추론을 할 수 있어요. 아, 뭐야? 아, g라는 이 함수가 결국 뭐가 되는 거야? f의 역함수가 돼야지만 얘네들이 사라져서 x가 나오는 결과물이 될 거 아니야. 그치? 어, 엄밀히 말하면 모든 x에 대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면 내가 x 아무거나 막 집어넣었어. 정의역에 아무거나 막 집어넣는데 계속 x밖에 안 나와. 어, 넣은 거 그대로 나오면 뭐다, 뭐라고 받아들이시면 돼? 아, g라는 함수는 f의 무슨 함수? 역함수다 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내가 바꿨을 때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 자, 내가 여기 어떤 x라는 원소가 있어서 역함수를 타고 어디로 갔겠어? f 역함수로 갔겠지. 여기로 대응이 됐을 텐데 얘를 다시 f를 태워보내면 어떻게 해? 다시 x로 가게 되죠? 어, 그래서 내가 어떤 역함수를 기준으로 어떤 걸 집어넣었더니 자기 자신이 그대로 나오면 꼭 y, 그러니까 어떤 원소든 간에 뭘 넣었는데 자기 자신이 그대로 나오면 얘는 뭐다? 얘도 역시 어, 원함수랑 역함수랑 합성하면 어, 항등함수가 나오는 거 가지고 쓰는 거죠. 얘도 어떻게 되는 거야? 결국은 내가 서로 앞에 이렇게 합성하나, 역함수가 잘 살고 있었는데 앞에다가 원함수를 합성하나 결국 뭐다? 어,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오는 건 동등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럼 여기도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자, G랑 어떤 F 역함수랑 합성을 했어. 그랬더니 그냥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온 거야. 그럼 뭐야? 아, G라는 것은 뭐야? F 역함수의 역함수가 되니까 이거 아까 논리 그대로 뭐가 되는 거야? 얘는 F 자기 자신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긴 되게 간, 어, 당연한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 어, 이 두 번째 이야기가 내가 여기 앞쪽에서 이때 했던 어떤 두 함수를 합성했더니 자기 자신이 그대로 계속 나온다면 얘는 뭐다? 여기 앞에 있는 애는 다른 하나의 무슨 함수? 역함수다. 마찬가지로 얘 입장에서 본다면 뭐 G 입장에서 보면 G랑 F랑 합성했더니 X가 나왔으면 F는 뭐다? G 역함수다라고 볼 수 있겠죠? F는 G 역함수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 얘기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거예요. 삼 번 봅시다. 어, 합성함수의 역함수는 무엇이냐라고 보신다면, 자, X라는 집합이 있고 Y라는 집합이 있습니다. Z라는 집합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는 함수가 F, 여기서 이렇게 가는 함수가 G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셨을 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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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함수 X를 집어넣었을 때, 자, 원래는 두 번 이렇게 타고 가야 되겠죠? 근데 이걸 한 번에 계산한 요렇게 새로 만들어진 함수 우리가 뭐라 부른다? 자, 얘가 F를 먼저 타니까 F를 안쪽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G를 바깥쪽에 빼서 G 합성 F 이렇게 나타낸다 그랬죠? 그러면 이 합성함수의 합성함수의 역함수는 무엇일까 한번 보시면, 합성함수의 역함수는 어떻게? 먼저 G를 타고 그 다음에 F를 타야 되겠죠? 그래서 먼저 G를 타니까 G의 역함수가 먼저 나오고 합성 반대로 가는 게 F 역함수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F 역함수를 그 다음에 합성해주면 얘가 뭐가 되겠어? 어, 합성함수의 역함수가 되겠죠? 그럼 합성함수의 역함수는 다시 어떻게 바라보시면 돼? 우리가 늘상 이렇게 이 그림을 그려서 판단할 수 없으니까 이 정도로 좀 외워두시자. 어떤 합성함수의 역함수를 구하라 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를 양쪽에다 분배 법칙 하듯이 고, 고, 어, 분배 법칙 하듯이 곱해준 다음에 자리까지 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마이너스도 다 붙이고 자리까지 체인지까지 시키면 얘가 합성함수 역함수 구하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한번 해볼까? 자, G 합성 H의 역함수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 자, H 역함수를 먼저 써주시고, 아, 이렇게 돼서 그죠? 어, H 역함수 합성 G 역함수에서 마이너스 붙이고 자리까지 체인지한 이런 걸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증명 과정이 나오는데 어, 방금 내가 설명한 대로 이해하시면 되겠고, 자, 넘어가서 자, 이러저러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간단한 이야기 한번 해보고 갈게요. 살짝 뭐 스캔하는 과정에서 살짝 어, 그림이 좀 깨져가지고 조금 이야기해보면 얘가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여러분 책엔 잘 보일 거예요. 어, 내 책에만 좀 잘 안 보이게 돼 있는데 아이고야, 쉽지 않네요. 자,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여기가 이엑스 제곱입니다. 자, 에프엑스가 자, 두 배의 x의 제곱 더하기 일 지금 이렇게 설정이 돼 있으시고, 자, 이렇게 설정이 돼 있으시고, 그때 나한테 뭘 구하라고 했냐면, 자, x는 영 이상이래. 영 이상일 때 f 역함수의 역함수의 일 다음 더하기 f 역함수의 합성 f의 자, 이를 구하라고 했었죠. 그럼 봐봐. 자, 이건 좀 간단하니까 좀 먼저 할게요. 자, 얘네들은 상쇄돼가지고 없어지죠. 그래서 얘는 그냥 이만 나오실 거고, 그 다음 여기는 역함수의 역함수는 f의 일이죠. 에프 일 더하기 이기 때문에 에프 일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일 대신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이 돼서, 자, 답은 삼 더하기 이 해서 답은 일단 몇? 오가 나오시게 되겠습니다. 됐죠? 자, 두 번째 한번 봐볼게요. 자, 에프엑스랑 지엑스의 합성함수가 있는데, 자, 지합성, 지합성 에프엑스가 자, 삼 엑스 더하기 이일 때, 자, 뭘 구하래? 자, 지금 자리도 바뀌고 마이너스도 붙어있죠? 그럼 얘는 뭐야? 이 친구의 무슨 함수? 역함수 구하라고 한 거니까, 자, 이 친구의 역함수를 구해볼게. 뭐 이렇게 봐도 좋아요. 자, 얘를 내가 에이치엑스라고 두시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h 역함수 x를 무엇이냐라고 지금 물어보시는 거죠? 그러면 봅시다. 에이치엑스라는 이 친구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지금 잘 보시면 얘가 삼 엑스 더하기 이기 때문에, 자, 역함수는 어떻게 구한다? 일단은 얘를 좀 바꿔보자. 자, y는 삼의 x 더하기 이로 바라보신 다음에 x, y 자리 바꾸면 x는 삼의 y 더하기 이, 이 자체가 지금 역함수죠. 근데 y는 하고 바꿔야 되니까, 자, 넘겨보면, 자, 삼의 y는 x 빼기 이가 되시고 y란 이 값은 얼마? 삼분의 일의 x 빼기 삼분의 이 이렇게 되시겠죠? 여기 있는 y는 뭐야? 어, 여기 바뀐 함수는 역함수이기 때문에 얘를 여러분들이 h 역함수 x라고 표기해주면 얘가 얘 역할을 하게 되는 거겠죠? 얘 뭐가 된다? 자, 삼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고 써주시면 문제를 잘 풀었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합성함수, 역함수 문제 푸는 거 한번 볼게요. 자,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일단 여기부터 좀 간단히 가로부터 간단히 바꿔주면, 자, 역함수 얘는 어떻게 돼? 지합성, 지합성이 있었는데, 자, 가운데가 어떻게 바뀌는 거야? F 역함수가 먼저 나오고 합성, G의 역함수 이렇게 자리 바뀌면서 마이너스 두 개 다 붙여주시면 되겠죠? 자, 자리 바꾸면서 마이너스 이렇게 다 붙여주시면 되고, 자, 이것의 일이래.
그러면 먼저 좀 없앨 수 있는 거 좀 없애보자. 얘 어떻게 돼? 얘네 둘이 날라가죠? 그럼 남는 게 뭐야? 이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구하라고 하는 건 f 역함수 일이 여길 먼저 타는 거야. 그 다음 뭘 탈 거야? g를 탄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f 역함수 일을 모르죠? 그러면 내가 필요한 건 뭐야? f의 역함수 일을 알고 싶어. 모르니까 별표라고 둘게요. 내가 f를 아니까, 자, f의 역함수를 오른쪽 이항시키면 어떻게 돼? 일은 f의 별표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다 별표 집어넣으면 일 나온다는 얘기니까, 자, 사의 별표 더하기 오가 일이 되셔서 이렇게 나눠주면 사가 되겠고, 별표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 되시겠죠? 그래서 얘는 얼마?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g 마이너스 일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얼마? 얘는 삼이 나오겠죠? 그래서 답은 삼입니다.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 자, 넘어가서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라는 함수가 여기 있고 g라는 함수가 여기 있는데, 자, 요렇게 돼 있거든. 이 친구를 구하래. 그러니까 두 친구의 역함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 얘는 어떻게 된 거야? 결국 합성함수의 역함수니까 뭐 방식은 여러 가지인데 뭐 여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음. 합성함수의 역함수인데 일단 어떻게 밑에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합성함수부터 먼저 보자. 자, g합성 에프엑스부터 먼저 구해볼게요. 이 친구의 역함수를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일단 얘부터 구해보면 어떻게 돼? g 안에 뭐 있다? 에프엑스 있다니까, 자, x 대신에 사분의 일 x 이렇게 바꿔주시고, 그다음에 x 자리에 사분의 일 x가 지금 들어간 거죠. 여기 x 자리에 사분의 일 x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자, 사분의 일에 x 플러스 삼이 얘가 뭐가 되는 거죠? 얘를 y라고 생각하고 역함수 구하면 되겠죠? 자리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x는 사분의 일에 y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고, 자, 이제 y에 대해서 정리하면 끝이죠. 자, x 빼기 삼이, 자, 사분의 일의 y니까 y란 이 값은 얼마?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역함수는 이렇게 되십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십팔 번에 역함수 그래프 나오고, 어, 요게 이제 끝이거든? 간단한 이야기니까 금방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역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별 내용은 아니에요. 어떤 함수의 그래프랑 역함수의 그래프는 둘이 어떤 대칭이라고 했어? 원함수 가지고 역함수 만들 때 무슨 대칭했어? y는 x 대칭했기 때문에, 자, 기하적으로도 무슨 대칭이다? y는 x 대칭이다 라는 말입니다. 기하적으로라는 무슨 말이냐면 그림적으로란 얘기야. 자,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지. x축, y축이 있고, 자, 여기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내가 역함수를 그리려면 어떻게 하면 돼? 역함수를 그리려면 얘를 무슨 축 대칭? y는 x 대칭해서 얘를 요 초록 색깔 선에 대해서 데칼코마니 시키면 이렇게 되는 그림이 나오겠죠. 그때 이 대응점들의 특징을 보면 좀 되게 특이해요. 자, 여기 a, b라는 점이 있었으면 얘가 y는 x 대칭되면 얘가 어디로 지나가? 두 개의 자리가 바꾸니까 b, a 이렇게 되시겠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하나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잘 봐봐. 우리가 y는 x 대칭시킬 때 이 점을 여기다 대칭을 시키는 거잖아. 그치? 대칭시키는 아이디어가 뭐야?
여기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킬 때 여기에 수직으로 들어갈게, 수직 이등분이 되게끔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거리랑 여기 간 거리가 서로 동등하게끔 가야 되니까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자, 이 어떤 기존에 있던 점과 y는 x 대칭한 이 점 사이의 관계는 어디 있어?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직선 위에 있게 되겠죠? 어, 그래서 이런 특징들을 좀 가집니다. 그래서 기하적으로 어떤 원함수랑 역함수는 무슨 관계다? 어떤 y는 x에 대해서 그림적으로 대칭인 이런 관계를 가지면 되겠고, 자, 내가 어, 에프엑스는 x제곱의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오라고 했는데, 자, x제곱 요 자체로만 보면 원래는 역함수가 없어야 돼. 일 대일 대응이 아니니까. 근데 내가 정의역을 이렇게 제한을 해주는 거야. 이거 여러분들 나중에 배울 건데요. 자, 이렇게 돼서 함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자, 내가 얘를 어떻게 y는 x라는 어떤 선이 있어. y는 x라는 선이 있어서 여기 무슨 칭, 대칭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나오는 그림이 되겠죠. 그래서 어, 내가 얘를 y는 x제곱이라고 한다면 빨간색 y는 x에 대해서 얘를 대칭하면 이 친구의 역함수가 나오겠죠? 음, 역함수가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 배우긴 할 건데 한번 구해볼까? x는 y제곱 이렇게 돼서 내가 지금 뭐야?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구했으니까 y값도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얘네들을 내가 y는 x 대칭을 하면, 자, 부호가 바뀌는 거야. x랑 y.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았으면 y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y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x로 바뀌니까 x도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이런 범위로 바뀌게 되겠고, 얘를 y에 따라 정리하면 루트 x거나 마이너스 루트 x 둘 중에 하나거든요. 이 중에 x랑 x가 영보다 클 때 y도 영보다 커야 되니까 얘 영보다 크면 이 루트 값이 영, 양수일 텐데 그럼 얘밖에 안 되겠죠? 얘는 음수가 돼서 안 돼서 여러분 나중에 이렇게 돼 있는 요 파란 색깔 이 함수 있죠? 이걸 여러분들이 무리함수 단원에서 무리함수라고 해서 루트가 들어가 있는 함수 해서 새로 배우는 함수가 있으니까 그럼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밑에 개념 체크 이 번도 한번 봐볼게요. 자, 이제 이런 문제가 좀 문제인데 잘 봐봐. 자, 이제 문제는 두 가지 방식으로 풀 수 있으니까 두 가지 방식대로 다 이야기를 한번 해줄게요. 자, 에프엑스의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f 역함수 일이 이거고 얘가 이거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원시적으로 푼다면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근데 풀 수는 있어. 얘 별표로 놓고 얘 달표로 한번 놔보자. 그러면 f, 내가 별표를 알고 싶은 거니까 얘가 별표인데 나는 f만 알지 f 역함수 모르니까 얘를 넘겨. 그럼 어떻게 돼? 일은 f의 별표 이렇게 되겠죠? 그럼 f에 며칠 집어넣어야지 일 나오니? f에 영 넣어야지 일 나오는 거니까 별표 값은 영이 되겠네. 그래서 얘는 영 더하기, 마찬가지로 달표도 찾아볼게. f 역함수 이가 달표니까 나 아는 건 f니까 f를 넘겨. 그럼 이는 f의 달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자, x가 얼마? 일 집어넣으면 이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달표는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영 더하기 일 하면 답은 얼마? 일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넘어가서 자, 그래프 함수가 이제 두 문제가 있는데, 아, 미안해. 자, 이거 다른 방식으로 푸는 거 한 번만 알려줄게요. 알겠죠? 자, 이렇게 푸는 게 내가 별로 좋지 않다 그랬잖아. 그치? 자, 다른 방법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잘 봐봐. 우리가 가장 이상적인 방법 뭐야? 내가 y는 x를 직접 그려서, 자, y는 x를 그려서 어떻게? 역함수 그래프를 직접 그리면 끝나는 거 아니야? 어, y는 x를 그려서 역함수 함수를 그리면 끝나는데 얘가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내가 그림을 잘 그려놓으면, 야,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당연히 여기가 영, 일이니까 어디를 지나야 돼? 요 점은 일, 영이라는 대칭점을 지나야지. 자리가 바뀐 대칭점. 근데 봐봐. 그럼 얘가 이일 땐 몇이 돼? 이걸 모르는 거야. 아, 물론 약간 이 정도 생각은 할 수 있겠지. 이 점의 좌표가 일, 이기 때문에 얘도 대칭된 대응점에서는 어디를 가져야 돼? 두 개 자리 바뀐 이, 일을 가진다라고 해서 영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푸는 것도 가능한데 비합리적이다 이거지. 음. 제대로 못 푸는 거고. 자, 다시 뭐가 가장 쉽다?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게 가장 쉽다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역함수를 그리는 과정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무슨 대칭? y는 s 대칭을 하면 돼. y는 s 대칭하면 x와 y의 자리가 바뀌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거를 내가 이 친구, 이 그래프의 엑스, y를 바꾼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 축 있지. 얘를 y로 보고 x로 보면 여러분들 입장에선, 자, 이렇게 그려진 요 함수 있죠? 이렇게 돌아간 이 함수. 여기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y축이고 x축이니까 여기 그려진 이 함수, 여러분들한테는 이렇게 고개, 고개를 돌려서 바라보면 이렇게 보이거든? 고개를 돌려서 바라봤을 때 얘가 x축이 되게, 다시 얘가 x축이 되게 바라봤을 때 이렇게 그려진 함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f 역함수 x가 되는 겁니다. y는 얘가 y는 f 역함수 x가 돼. 그럼 이거 가지고 일 값을 풀으래. 일일 때는 어떻게 돼? 일일 땐 y값이 영이죠? 그래서 얘는 영인 거고, f 역함수 이 값을 풀으래. f 역함수 이를 집어넣으면 이때가 뭐가 되는 거야? 일이 되겠죠? 그래서 영 더하기 일이니까 답은 일이다. 이렇게 바라보는 게 어, 이제 여기서 어, 가장 원하는 풀이는 이거라 이거지. 알겠죠? 그래서 나랑 이거 연습을 좀 많이 할 거고, 자, 넘어가서 두 문제 있는데 이거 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자, y는 에프엑스 그래프랑 y는 x가 나왔을 때가 있거든. 이걸 잘 활용하셔야 되고, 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결국은 역함수 역함수니까, 자, 여기 역함수가 앞에 먼저 쓰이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역함수에 마이너스 붙어서 c, 이걸 구하라고 하는 거겠죠? 그럼 결국 구할 건 뭐야 여러분들? f 역함수 c랑 합성 f 역함수 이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이거 역함수는 어떻게 그린다? 역함수의 그래프를 직접 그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 방금 했던 것처럼 해볼게. 여기를 x라 생각하고 얘를 y로 생각해서, 자, 여러분들 앞으로, 자, 얘를 이렇게 여기를 x축으로 바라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눈을 어디로 떠야 돼? 다시 여러분 여기를 x축으로 바라보려면 고개를 이렇게 살짝 돌려야 되겠죠? 아니면 시험지를 이렇게 돌려놔. 그럼 돌아져 있는 요 함수가 X축, Y축이 뒤바뀐 y는 x 대칭된 이 함수가 뭐가 되는 거야? Y는 f의 역함수 x가 되는 겁니다. 그때 구하라고 하는 게 뭐야? F 역함수 c였죠? 그럼 c 먼저 집어넣으면 어떻게? C가 자, c를 집어넣으면 이때 이 값이 되는데 이때 여기 찍히는 값이 뭐야? 찍히는 값은 약간 추론을 해보면 돼요. 자, 여기 자, y는 x가 있으니까 얘가 얼마? b, b거든? 그럼 이때 내가 b를 집어넣으면 얘도 같이 똑같이 b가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가 뭐야? 여기가 b인 거야. 그럼 f 역함수 b 값 구하면 돼. F 역함수 b 값은 어떻게 돼? 얘가 x가 b일 때니까 여기 뚫고 지나가면 어떻게 돼? 얘가 a, a죠? Y는 x 위의 점이니까 그래서 얘는 a가 돼서 얘 뭐가 된다? 결국 요 값은 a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답은 a예요. 그래서 y는 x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일단 미리 지르고 가도 좋아요. 지금 문제를 필요한 것만 가지고 풀었는데 y는 x는 야 여기 x값, 여기 y값이 a면 이때 x값도 같이 a고 여기 y값이 b면 이때 x값도 같이 b고 여기가 c, y값이 c니까 여기도 c, y값이 d니까 여기도 d, y값이 e니까 e 이렇게 될 거고, 자 문제에서 물어봤던 게 f 역함수 c였으니까 반대로 집어넣는 거야. 여기 x축이라 생각하고 이따 집어넣으면 b 나오고 그럼 f 역함수 b 구하라는 얘기니까 f 역함수 b는 어떻게 돼? 이렇게 집어넣어서 a가 나오겠죠? 그래서 답은 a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요. 자, 이 친구의 역함수 gx가 있대. 어, 그때 자, 얘의 그래프랑 얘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이거라고 했을 때 a, b, 어, a, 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잘 봐봐. 이 역함수가 둘이 교점이 생겨, 교점. 근데 잘 봐봐. 여러분 앞에서 잠깐 생각을 해보시면 내가 역함수가 있어요. 여러분 일단 기본적으로 이 내용만 아시면 됩니다. 어떤 원함수가 있고 자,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키는 게 역함수죠. 그럼 봐봐. 얘가 만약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의 역함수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되지. 그럼 둘이 교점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기죠. 그러면 교점이 생기게끔 그림을 좀 그려볼게. 얘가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 그러면 역함수는 어떻게 얘를 대칭한 거기 때문에 얘도 어떻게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셔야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되겠죠? 음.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지 내가 여기서 만날 거잖아. 그치? 어. 근데 만났을 때 이 만나는 점이 어디에 있어? 이 y는 x라는 대칭의 기준선 위에 있죠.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내가 몰라서 별표라고 잡으면 y좌표도 어떻게 돼? 별표가 돼서 항상 별표 콤마 별표에서 교점이 생깁니다. 마찬가지로 교점이 저렇게 한 개만 생기는 게 아니라 두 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한번 이야기해볼까? 자, y는 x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어떻게 지나가? 자, 원함수가 이렇게 지나가고 그거에 해당하는 역함수가 이렇게 지나갔다고 쳐봅시다. 그럼 얘네들도 어디서 만나? 데칼코마니 시키다 보니까 여기랑 여기서 만나죠? 그래서 교점은 항상 어디서 생겨? Y는 x 위에서 생기기 때문에 자, 내가 역함수를 직접 구하는 게 아니라 다시 자, 어떤 함수랑 역함수 사이 교점은 직접 구하면 나이스 하겠죠? 쉬우니까 지금은. 근데 직접 구하는 것보다 어떻게 하면 돼? 내가 에프엑스랑 지엑스와이의 교점은 얘로 구하지 않고 어떻게 더 쉬운 y는 x 가지고 구해도 동등하다 이거죠. 그럼 에프엑스는 뭐가 되는 거야? 아까 이엑스 빼기 사가 되는 거니까 둘이 더해주시면 넘기고 넘기면 x는 사가 돼서 교점 x좌표가 사인데 y좌표 모르잖아요. 자, 교점은 항상 어디서 생긴다고? Y는 x 위에서 생기기 때문에 x좌표, y좌표는 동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 사가 돼서 둘이 곱하면 십육이 답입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어, 영상 간단히 보시고 목요일날 봅시다.